안녕하세요, 김자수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평택시 평택역입니다. 제 뒤에 평택역과 AK플라자가 보이고 있고요. 이곳은 기차뿐만 아니라 전철 1호선도 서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쉬운 곳입니다. 오늘 평택 도심 내에서 트레킹을 하려고 합니다. 출발 지점인 배다리 공원을 가기 위해서는 이곳에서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만 하는데요. 버스를 타고서 배다리 공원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다리 공원까지 가는 6번 버스가 좀 전에 출발했습니다. 현재 6번 버스는 배차 간격이 1시간 10분에서 20분 정도 됩니다. 다음 버스를 기다리지 않고 평택시청까지 간 다음에 걸어서 배다리 생태공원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시청까지는 수시로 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이름 평택시청 또는 평택소방서 앞에 내렸습니다. 내리자마자 평택시청 건물을 정면에 두고 평택시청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평택시청 오른쪽에 평택시청 신관 건물이 보이고 있는데요. 신관 건물 쪽으로 진행을 하면은 주차장 요금 정산소가 있습니다. 정산소를 빠져나오면 큰 도로를 만나고요. 이곳에서 600m 정도를 걸으면은 비전 사거리를 만납니다. 비전 사거리에서는 진행 방향 오른쪽으로 500m를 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 평택시청에서 배다리 생태공원까지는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배다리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배꽃이 심겨져 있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배꽃을 전혀 볼 수 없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가 빼곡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이름 보면은 하얀 배꽃이 정말로 좋았는데 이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7월 3일 이후부터 평택시 버스 노선하고 배차 시간이 조금 바뀝니다. 아마도 평택역에서 이곳까지 오는 버스편도 많아지고 배차 시간도 짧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평택역에서 버스로 배다리 생태공원까지 이동하고요. 배다리 생태공원부터 하천을 따라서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2.17km 35분을 걸으면 하서교를 만나게 되고요. 하서교부터는 통복천을 따라서 물빛 노을숲까지 걸을 예정인데요. 총 거리는 3.37km 1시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빛 노을숲에서 군문교까지는 1.5km 25분을 예상하고 있고요. 군문교에서는 도심을 따라서 0.9km 15분 정도를 이동하면 처음 출발지였던 평택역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배다리 공원을 출발하자마자 메타세콰이어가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도심숲 속에 있어서 더 반갑게 느껴지고 있고요. 이번에는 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수변 데크를 따르고 있는데요. 수변 데크 한쪽에 예쁜 꽃을 심어 놓아서 더 걷기 좋은 길입니다. 제가 걸어온 길을 한눈에 조망하고 있습니다. 저수지와 그 뒤로 아파트, 파란 하늘이 지금 드러나 있는 모습이 정말로 보기 좋습니다. 왼쪽에 녹색 철조망 보이시죠? 저는 이곳에서 왼쪽으로 90도 좌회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을 하자마자 건널목이 보이고 있는데요. 잠시 기다렸다가 건널목을 건너가겠습니다. 건널목을 건너왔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90도 우회전 하겠습니다.
우회전해서 30m를 걸어오면은 왼쪽으로 도심을 가로지르는 하천을 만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는 이 하천 옆 길을 따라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하천길로 들어서자마자 실력이 짙은 버드나무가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운지 가지를 점점 땅으로 늘어뜨리고 있습니다. 하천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트레킹을 이어가겠습니다.
트레킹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잠시 트레킹길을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탐방로에서 1분 정도 벗어나서 비전문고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들른 이유는 제가 가려고 하는 코스 내에 시인의 숲이 있어서 그 숲에서 읽을 시집 한 권을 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6월 12일 날 제가 둘레둘레 트레킹이라고 하는 트레킹 책을 출간했는데요. 혹시라도 서점에 깔려 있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런데 제 책을 찾을 수가 없네요. 아마도 시간이 더 지나야지만 지역 서점에 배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배다리 공원이 있는 일대를 소사벌이라고 하는데요. 마침 소사벌 배꽃을 추억한 시가 있어서 이 시집을 사기로 했습니다. 탐방로로 되돌아와서 하천길을 이어걷고 있습니다. 가운데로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요. 냄새도 전혀 나지 않고 자연 그대로 복원을 너무나도 잘 해놓아서 보기에 너무 좋습니다. 하천 옆 탐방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정비되어 있는데요. 도심 숲속에 이런 숲길이 있으면 점심때라든가 오후 퇴근길에 잠시 이 길을 걸으면서 힐링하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12시를 넘기면서 날씨가 조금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이 숲길은 도심 내에 있어서 걷다가 커피라든가 물이 마시고 싶으면은 숲길에서 30초만 걸어 나가시면은 카페라든가 편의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도심 내 숲길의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노란 금계국도 간혹간혹 보이고 있고요. 가운데에 하천을 가로지르는 작은 다리가 있는데요. 버드나무와 함께 있어서 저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아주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서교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다리가 하서교이고요. 바로 옆에 대나무 숲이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대나무 숲길을 따라서 왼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대나무 숲 입구에 한옥으로 된 대문이 있습니다. 뭔가 이채로운 느낌이 드는데 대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을 들어서자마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게 대나무 숲이 이어져 있습니다. 도심숲에 자리 잡은 대나무 숲이라서 더 반갑고 좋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하천이 통복천인데요. 지금부터는 통복천을 따라서 계속 트레킹을 이어가겠습니다.
대나무 숲길을 걷다가 흔들 의자가 있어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대나무 숲길은 시인의 숲이라고 하는 애칭이 있는데요. 대나무 숲 사이에 여러 편의 시가 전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시 한 편을 읽기 위해서 비전문고에서 시집 한 권을 샀는데요. 시 한 편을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사벌에 배꽃이 필 때면, 최인호. 소사벌에 배꽃이 필 때면 그대 계신 곳을 향하여 창문을 활짝 열겠어요. 수줍은 듯 배꽃이 피어오르면 하얀 우산 받쳐들고 그대 곁에 서 있을래요. 그대 봄비에 젖을까봐. 봄비가 그치고 나면 그대 꽃잎에 고인 눈물 닦아주려 하얀 손수건을 준비할래요. 내년에도 오시기를 기다릴게요. 내년에는 하얀 배꽃을 볼 수 없지만 이 시를 통하여 평택의 하얀 배꽃을 추억해 봅니다.
잠시 휴식하면서 한 편의 시를 읽었고요. 다시 트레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시인의 숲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한시가 쓰여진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나무 숲을 빠져나오자 이번에는 소나무 숲 구간을 만났는데요. 왼쪽에는 소나무가, 오른쪽에는 벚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 봄날에 벚꽃이 참 예쁘게 피는 곳이기도 합니다. 앞에 다리가 보이고 있는데요. 저 다리가 통복 1교입니다. 뒤에 보이는 아파트는 SK뷰 아파트입니다. 군문교까지 트레킹하기가 어려우신 분은 이곳에서 평택역으로 곧바로 가실 수 있는데요. 왼쪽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평택역까지는 900m 정도입니다. 걸으면은 12분에서 15분 정도 되고요. 근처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통복일교를 지나면서 그늘이 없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늘이 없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 챙이 넓은 모자나 선크림을 꼭 준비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통복천을 가로지르는 구름다리가 있는데요. 구름다리 위에서의 전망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걸어온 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복천이 흘러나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 뒤로 아파트 숲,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이 정말로 보기 좋습니다. 반대편 쪽을 보고 있는데요. 바로 밑에는 통복천이 흘러가서 만나는 하천은 안성천입니다. 안성천 건너편은 가을에 억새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가을에도 꼭 한번 억새 보러 평택으로 오십시오. 물빛 노을숲을 지나서 군문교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길이고요. 이 길을 따라서 1.5km를 더 걸어야만 합니다. 왼쪽에는 평택역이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에 흐르는 하천은 안성천입니다.
앞쪽에 군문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15분 정도를 더 걸으면 평택역입니다. 지금 평택역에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마지막 인사는 여기에서 드리겠습니다. 평택 도심 숲길을 걸었는데요. 이 바람길 숲은 2022년 8월에 조경대상을 받았고요. 그해 10월에는 녹색도시 우수 사례에서 최우수를 받았습니다. 전국 최초로 모범도시 숲으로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보셨듯이 아파트 숲 사이에 있는 너무나도 좋은 도심 숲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런 도심 숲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도시를 숨쉬게 하는 숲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여행과 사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